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장인기지 3000 트로피 올려서 보석 1000개 받으시려는 모든 분들께 알립니다. 월부로 퀘스트만 하려고 벽만 부시고 다니는 미친들이 출몰하고 있사오니 이 기회에 쟁여놓던 힘 potion, 영웅 potion 다 써서 보석 1000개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이상 트로피 2700에 두 달 동안 갇혀있던 장인기지 슈퍼 오버홀 풍미였습니다.
100% 해도 비긴 거 실화냐?
Get to making with jive, boy. When it hits you, yes,
여보세요. 무슨 조합을 어떻게 썼는지 알려주세요.
조합은 balloon 셋, minion 셋을 대공폭탄 반대면으로 항상 뿌려줬습니다. 영웅은 balloon이 옆으로 빠질 것 같으면 그쪽 방향으로 뿌려주고 balloon이 가운데로 잘 갔을 경우에는 잔건물 처리에 사용하여 퍼센트를 올렸습니다. 장인기지는 대공폭탄이 하나이기 때문에 경험상 대공폭탄 피해를 최대한 늦게 받을 수 있는 면으로 뿌리는 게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. 대공폭탄의 위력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이 공격은 대공폭탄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대공폭탄 근처서 모든 유닛이 커트당합니다. 뭐 운 좋게 이겼지만요. 자, 마지막 공격은 좀 더 느린 속도로 보여드립니다. Balloon, minion 뿌리고 오른쪽으로 balloon 빠지려고 하니까 영웅으로 건물 처리해서 balloon들 안으로 들어보냅니다. 그 다음 구경만 하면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여러분도 하루빨리 보석 1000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아주 많은 힘이 됩니다. 트위치 풍미진미에서 매주 생방을 하오니 많은 시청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